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유월 마지막 주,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뭐 변동성도 많고 시장의 우려도 상당히 좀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려와 기대감은 항상 공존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이 조금 더 기우느냐. 어, 현재 시점에서 한 이 주 동안 어, 중국이 어떻게 대응할지, 그다음에 미국이 어떤 정책 부분들을 진행할지 어, 알 수는 없습니다. 어, 뭐 카드는 한두 가지가 예상은 되긴 합니다만은 추가적으로 또 어떤 정책이 나올 건지 아니면 뭐 관세 부과를 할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전에 어, 서로의 방향, 그리고 왜 이런 사건 부분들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향후에 어, 서로의 속마음이라고 할까요? 제가 현재까지 체크된 부분, 음, 그래서 유월 마지막 주 좀 화요일입니다만은 현재까지 업데이트된 내용을 기초로 어, 코멘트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동안 아마 이 내용에서 플러스 알파가 더 추가돼서 모닝 브리핑이라든지 마감 브리핑이라든지 아니면 주간 전략에서 코멘트 드릴 예정이니까 <clears throat> 현재 시점까지 내용, 그래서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에 박스권 하단이고 외국인들 선물, 그 다음에 뭐 이 주 이월달 유월달과 외국인들이 현물 매도가 상당히 좀 많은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계속 이 금리라든지 그 다음에 통상 압력, 무역 전쟁 때문에 계속 이슈가 반복되고 있죠. 어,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에서 리먼 사태 이후에 일 년 동안의 박스권 움직임하고 상당히 유사하다는 어, 느낌을 여러 가지 여러 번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때는 신용 리스크가 있었지만 지금은 변질이 됐어요. 변화가 돼서 금리 인상 속도라든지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역 분쟁, 뭐 무역 분쟁이 확산돼서 대공황이 가는 가능성에 시장에서 화들짝 놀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역전쟁 확산, 뭐 오백억 달러 정도 한번 관세 부과 부분들을 진행하면서 시진핑이 맞, 어, 오백억 달러 보복 관세를 부과를 하니까 중국의 이 조치 부분들을 보고 트럼프가 어, 네 배로 딱 레이스를 던졌죠. 배팅을 했습니다. 배팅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나온 내용으로 그 중국 자본이 어, 미국 기업을 인수를 할 때 뭐 중국 기업이 중국 국영 자본이라 중국의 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자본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될 경우에는 투자 제한 조치의 가능성이 시장에 어, 출렁거린 부분들을 좀 만들었죠. 그래서 오백 받고 이천 레이스 부분하고 거기에 하나 더 배팅 부분들 하면서 투자 제한 조치 여기까지 배팅을 딱 던져놨어요.
근데 이 사건 전에 어, 뭐가 있었냐면, 제가 화면 속에 사진을 하나 캡처를 해놨습니다. 어, 미국 에프 삼십오 록히드 마틴이 제조한 그 에프 삼십오 에이하고 중국이 제조한 제이 삼십일이라는 비행기가 있어요. 근데 어, 사진 속으로 딱 보더라도 뒤에 엔진이 하나냐 두 개냐, 그러니까 중국 것은 엔진이 두 개고 록히드 마틴 건 하나입니다. 근데 나머지는 거의 뭐 똑같다고 보셔도 집에 다름없어요. 어, 우리나라도 중국이 짝퉁을 잘하죠. 어, 일단 일, 일 위를 하는 기업들을 그대로 일단 카피해서 기술력이든 모양이든 어떻게든 그 일 위란 어떻게 방향이 정해져 있죠. 방향. 그러니까 A 제품이 글로벌 일 위야. 일 위면 이 제품을 완벽하게 카피할 정도 기술력, 제품, 그 다음에 이 속도전 부분에서 빨리 만들어서 빨리 생산을 하는, 이걸로 어떻게 보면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빠른 기술 습득력 부분들을 진행을 했죠. 이 에프 삼십오하고 제이 삼십일, 어, 미국 입장에서는 이거 약간 보면 어, 화가 날 만합니다. 이 에프 삼십오 에이를 그대로 베꼈어요. 스텔스 기능도 해킹을 좀 했고, 이걸 만들기 위해서 이천 년도 초반에 미국 정부하고 록히드 마틴이 처음에 초기 계약이 이백이십 조예요. 그리고 뭐 영국, 캐나다 등도 최대한 이십억 달러 정도 투자해가지고 전체 비용이 천오백 조 정도, 그러니까 에프 삼십오 에이를 개발하기 위해서 천오백 조 정도 들었어요. 그래서 가격은 지금 뭐 한 일억 달러 정도, 어, 지금 형성이 좀 돼 있다고 합니다. 근데 몇 년 전에 중국의 에어쇼에서 이 제품과 똑같은 거예요. 제이 삼십일을 어, 선양항공기 제조 공사를 통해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천오백 조를 들여가지고 만들었는데 중국은 이 기술을 어떻게 탈취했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 그 씨아이에이인가요? 어디 그쪽에서 정보 쪽에서 조사 역추적을 하다 보니까 해킹을 해가지고 해킹을 해서 이쪽 관련 자료 있죠. 전투기 설계라든지 막대한 정보를 수집을 했다라는, 어, 그게 드러났어요. 스텔스 기능의 전투기로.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천오백 조를 들여가지고 제품을 개발했는데, 그리고 일억 달러 정도 가격인데 중국은 거의 유사하게 똑같이 짝퉁을 만들어가지고 칠천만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제품을 이란이라든지 이쪽 그 이란 이런 나라든지 파키스탄에 판매 시도까지 하고 있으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건 뚜껑이 살짝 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무역 분쟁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 부분들을 두 가지 본다고 하면 금융 규제 완화를 해서 중국 시장을 개방하는 게 첫 번째고, 그 압력 수단이 관세 부과하고 지적재산권 관련된 부분이에요. 여러분도 보시면 어 이렇게 그, 그렇죠. 어떻게 천오백 조를 들여가지고 제품 개발했는데 해킹해가지고 제품 기술 부분들을 싹 빼가 버리면, 그리고 그대로 제품 만들어가지고, 아이폰도 마찬가지죠. 지금 그 케이스를 보면 우리나라도 예전에 일본 제품을 그렇게 일단 카피를 해가지고 빨리 어느 정도 반열에 올라왔던 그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지금 미국의 스마트폰, 우리가 스마트폰만 이 사례 부분들을 보더라도 애플이 시장에서 first follow, first 그 선두주자, 프론티어 역할 부분들 하니까 삼성이 그걸 유사하게 제품 만들어 가지고 갤럭시 시리즈로 히트를 쳤고, 이 양쪽 애플과 갤럭시 시리즈를 보고 뭐 화웨이라든지 오포라든지 그 다음에 샤오미라든지 이 제품들이 빨리 캡처해 가지고 빨리빨리 기술 부분들을 진두지휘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돼서 어, 화웨이 제품이 피텐 프로인가요? 백만 원대 이미 이제 이 두 회사의 그 하드웨어적인 기술, 하드웨어 그 외 거 말고 하드웨어적인 기술로는 글쎄요, 카메라 수준에서 일단 넘어섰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삼성전자 관련된 코멘트 드렸을 때, 아, 이거 다음 빨리 이제 flexible이나 뭔가 다음 제품 한 단계 뛰어넘는, 우리가 스마트폰에 정형화된 이 제품에서 한 단계 뛰어넘는 제품이 나오지 않으면 당할 수 있다. 그래도 그 당할 수 있다는 부분이 시장 점유율이 중국에서 계속 떨어지죠. 당연하죠. 제품 자체도 잘 만들 가격도 낮아. 그런데 중국 회사, 중국산 제품이면 어, 제가 만약 입장 바꿔, 저도 만약에 여러분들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 번 얘기 드렸죠. 화웨이 제품 사고 싶다 할 정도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지적재산권의 문제, 애플과 삼성과의 애플 디자인 관련된 부분에서 사천억인가 오천억 정도 관, 그 내, 그 내용이 나왔었죠. 어, 개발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보호장치 부분들이 유지가 되어야지만 자금을 투자해서 제품을 만들 요건 자체가 생기는데, 아무래도 그 창의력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떨어진다 하면 사 차 산업혁명 부분에서 조금 뒤처지는 건 사실입니다. 자, 아무튼 에프 삼십오하고 제이 삼십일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판박이에요. 가격은 일억 달러, 칠천만 달러, 그리고 에프 삼십오 에이를 개발하기 위해서 천오백조를 들였는데 중국은 해킹 잘 해가지고 관련 제품 부분들 싹 빼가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꼭지가 살짝 뚜껑이 열릴 수밖에 없겠죠. 이걸 어떻게든 이 불공정한 시스템 부분들을 바꾸려고 하는 게 현재 무역 분쟁의 가장 큰 어, 키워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첫 번째 얘기 드려보고, 그게 여파로 어, 그 투자 제한이라든지 그 다음에 엠앤에이를 못하게 한다든가 어, 어떻게 법적인 조치 부분에서 확고하게 이 가이드라인을 정해주지 않으면 그때까지는 아이엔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일단 열어두십시오. 이게 첫 번째로 말씀드릴 뿐이고, 그로 인해서 애플, ZTE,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여기 생명과학 바이오 쪽까지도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은 어, 언제든지 우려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시장에서 이제 우려하는 부분이 예전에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대 대공황이 있어요. 현재 만약에 무역 분쟁 부분들이 커졌을 때, 확산이 됐을 때, 어, 어, 대공황 같은 사태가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 부분들을 하는 그 컨센서스 부분이 있는데, 차이를 우리가 간단하게 하나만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대 대공황 같은 경우에는, 어, 전쟁이, 어, 전쟁, 그 생산 설비 있죠. 생산 설비 부분들을 너무 과도하게, 어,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수요 부분들, 그러니까 생산 설비 부분들의 투자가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수요가 갑자기 줄어버리니까 대공황의 시스템 부분도 들어갔는데, 우리가 같은 대공황의 우려 부분들로 우리가 무역 분쟁이 됐을 때 수요가 줄은 건 당연합니다. 근데 관점 부분들이 약간 틀린 게 뭐냐면 이 수요하고 생산의 규모 부분들의 차이가 확연하게 난다는 거죠. 어, 현재 대공황 우려 부분들 같은 경우, 과거 같은 경우에는 생산 설비를 과도하게 투자를 해놓은 상태에서 수요가 갑자기 줄다 보니까 대공황이 빠르게 진행됐고, 여기에 생산 설비 부분들을 뭐 투자를 많이 해놨는데 이게 아웃풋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공황이 오래 갔던 케이스 부분인데, 현재를 우리가 단순하게 본다 하면 우리가 이천칠 년도 리먼 사태 이후에 이런 얘기 드렸죠. 어, 미국의 상업은행이라든지 우리나라 대출, 뭐 은행들의 뭐 가계대출, 가계대출을 빼고 기업 대출 부분, 특히 미국이라든지 유로존의 어, 국가 투자뿐만 아니라 그 상업은행의 대출 빈도 부분들 보면 우려할 수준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주 느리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속도 자체가 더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대 대공황하고 현재에서 가장 큰 차이를 하나를 꼽으라 한다 하면 생산설비가 과대하냐 생산설비가 과대하지 않느냐의 차이로 우리가 대공황, 대공황의 우려 부분이 있다고 하지만 너무 그쪽에 포커스를 할 필요가 없다. 왜? 생산설비의 어, 유무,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생산설비가 과도하게 진행되냐, 진행되지 않았느냐의 차이가 명확하게 틀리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어떻게 보면 어, 시간을 끌 수는 있어요. 십일월 달 중간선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상으로 보면 뭐 한 삼 개월 정도 남아 있죠. 삼 개월 정도 남아 있고 시진핑은 시간이 많은데 오늘은 그것은 우리가 아는 내용이고 미국과 중국이 빨리 어느 정도 계속 이렇게 질질질 지금 거의 육 개월이 가까운 시간 동안 이걸 계속 질 끌고 가고 있는데 빨리 끝내야 될 이유 부분들을 한번 우리 몇 가지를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 만약에 이제 관세 부과가 된다 하면 지금 관세 부과하고 무역 분쟁에 트럼프가 상당히 강한 배팅 드라이브 부분들 하죠. 오백억 레이스 받고 그다음 이천억 땡기고 이천억 콜하고 그 다음에 투자 제한 조치 부분들이 발표할 수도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면서 어, 트럼프 지지율은 사상 최대 지지율 부분들이 일단 상승을 했어요. 우리가 소비자 입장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소비자 입장이라고 하면 지금 만약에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중국에 대한 강경정책 부분들을 막 예를 들자면 막 진행을 하면 우리도 아 박수 부분들을 하겠죠. 근데 막상 그로 인해서 피해가 우리 소비자들한테 온다 하면 관점 자체가 그때부터는 바뀌겠죠. 만약에 이제 칠월 초에 관세 부과 부분들이 결정이 된다 하면 정작 가장 먼저 어, 눈에 가시적인 효과가 나오는 것은 미국의 생필품 가격이 일단 급상승해요. 어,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금액이 한 사천억 달러 정도 된답니다. 반대로 미국에서 중국에 한 천오백억 달러 정도 어, 수출 부분들 하는데 일단 사천억 달러 모든 생필품 뭐 여러 가지 많이 포함됐죠. 그 가격이 일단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오른다 하면 일반 소비자, 지금은 트럼프가 강공 드라이브를 하니까 오케이 박수를 치고 지지율이 올라가요. 근데 막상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어떤 제품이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내가 소비자가 관세 부과되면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관세가 부과됐을 때 소비자들이 그렇게 된다 하면 그 지지율이 계속 우상향이 될 수 있을까? 아, 여러분들 역지사지로 생각하면 그건 답이 쉽게 나올 수 있겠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 볼 부분이 워낙 과도하게 이 트럼프가 권한 부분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상원, 뭐 공화당 쪽에도 민주당 쪽, 뭐 박수는 치긴 합니다만은 특히 이백삼십이 조 관련된 부분에서는 어 최근에 한 일주일 내에 이 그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지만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을 두는 법안이 지금 상정이 됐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죠. 그 부분이 두 번째고, 세 번째로 볼 부분이 이 지적재산권 관련된 부분에서도 어 이유도 양쪽에 지금 제소를 했어요. 이유도 미국도 그 다음에 중국도 그러니까 중재를 하겠다, 중도자 입장에서 가겠다라는 얘기를 해서 이제 이게 더블유티오에 아마 제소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중재 부분들이 이제 진행이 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부분이 지지율하고 연관되는 건데 공화당 내의 반발 자체가 지금 상당히 심해요. 지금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 지금 지지율 자체로만 유지만 되면 돼요. 여기서 더 overshooting 부분 나올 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관세 부과가 됐을 때, 아, 관세 부과가 됐을 때 중국이 다음에 쓸 수 있는 카드가 농수산물하고 보잉의 이런 제품 부분들 있죠. 그래서 어, 며칠 전에 프랑스하고 중국이 논의 부분들 할 때 어, 미국이 하도 워낙 이걸 건들다 보니까 비행기 관련된 논의 부분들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농수산물, 농수산물 같은 경우는 러스벨트 지지율하고도 연관이 있지만 공화당 특히 핵심 그 집권층 있죠. 집권층의 농산물 판매를 통해 가지고 지지율이 올라갔던 그게 핵심 지역인데 이탈 가능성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관세 부과로 전면전 부분들 할 경우에 트럼프 역시 타격은 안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한 이, 삼 주 동안 유월, 그러니까 칠월 중순 정도까지 파월 연준 의장의 코멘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기조 부분 유지가 될 수 있는데, 마냥 이렇게 질질질 현재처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감을 느낄 수, 느낄 수밖에 없다. 왜? 관세 부과가 현실화됐을 때 트럼프의 지지율이 꺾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 트럼프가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표면적으로는 포커페이스 부분 하고 있지만 밑으로는 약간의 초조한 부분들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저의 어, 생각 부분들을 정리를 해본 거고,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국이 조금 빨리 마무리해야 될 입장 부분도 뭐냐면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시진핑 일단 시간이 많아요. 그런데 어, 지준율 인하 부분들을 올해 상반기 지금 두 번째 진행을 했어요. 어, 잊은 것 같지만 작년 초반에 중국 같은 경우 무엇 때문에 상당히 곤혹스러웠냐면 어, 외국 자본이 해외로 유출이 좀 되면서 환율 방어에 상당히 어, 타켓이 됐어요. 헤지펀드들이라든지 헤지펀드들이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중국을 막 어, 중국 그 신용등급 망한다 뭐 어쩐다 해가지고 루머 부분들 퍼뜨리면서 중국 시장의 환율을 엄청나게 공격 부분을 했던 케이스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물론 중후반 정도에 중국이 그 뭐 룰, 그 예전 보, 보증금이 있죠. 어, 어느 정도 레버리지 비율 부분들 급격하게 상승시키면서 상당히 선방을 시키면서 막았던 케이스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 때문에 작년 후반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중국은 뭘 했냐, 부채 관리 부분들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금리하고 부채 관리 부분들을 하면서 계속 유지를 했는데, 최근에 이 무역 분쟁 이어건 부분들로 다시 어, 돈을 푸는 정책 부분들로 약간 바뀌었어요. 일시적이긴 합니다만. 그런데 그거의 효과 부분들이 어, 중국 자체적으로 내부 기업들은 어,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내부 기업에 일시적으로 유동성을 공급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냐면 환율이에요. 환율. 작년 상반기에 중국이 환율 공격 부분들을 됐을 때 글로벌 전체로 출렁거린 부분 나왔죠. 그래서 중국도 지금 어떻게 보면 그런 요건 부분들이 만들어졌어요. 중국이 어, 외국인들이 다시 중국을 환율 공격, 왜? 원화, 어, 위안화 자체가 강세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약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무역 분쟁 부분들이 커지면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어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만약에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중국이 저런 전략 부분들을 했는데 어, 무역 분쟁 자체가 커진다. 그러면 무역 분쟁의 여파, 그 다음에 어, 환율의 약세 부분들을 보고 헤지펀드들이 벌떼처럼 들어가가지고 중국이 환율 방어에 상당히 곤란할 수 있어요. 물론 지금은 이게 예지만 하고 있죠. 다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어, 방어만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 입장에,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공격할 요건 부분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입장과 미국의 입장 부분에서 너무 이렇게 질질질 끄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수순 부분들을 어, 키우는 것보다는 키울 확률도 물론 있죠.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유월 마지막 주 현재 시점에서 보면 양쪽 다 빨리 끝냈을 때, 마무리 지었을 때 어느 정도 이득 부분들이 분명히 선이 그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포인트 부분들을 생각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미국의 에프 삼십오 에이하고 중국의 제이 삼십일 천오백 조를 들여서 만들었는데 중국이 설계도를 해킹해가지고 쑥, 그리고 그랬을 때 지적재산권의 문제 부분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어, 우리나라도 여기에 연관성 부분들이 없지 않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트럼프가 빨리 끝내야 할 입장, 결론적으로 다 지지율이에요. 그걸 보고 이제까지 진행했던 부분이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위안화 공격, 환율 공격에 노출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서로 간과하기는 쉽지는 않을 거다. 어, 어떻게 보면 시장의 핵심 키워드 부분들을 그때그때마다 제대로 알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이런 변동성 부분이 나올 때 키워드 부분들을 대략적으로 명확하게 그려놨을 때 이 부분이 해결됐을 때는 뭐가 될까요? 바로 공격적인 매수 포인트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을 타켓을 잡기 위해서 미리 이런 시장의 다른 관점 부분들을 분석을 해 놓는 것이죠. 그 관점 부분이 됐을 때 미리 현금 들고 준비를 해 두실 분은 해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코멘트를 드리면서 어, 유월 어, 다섯 마지막 째 주간 아, HOT 이슈 미국과 중국 무역 분쟁의 노림수와 해결 방안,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빨리 마무리돼야 될 이유, 여기에 대한 피해가 애플에게 갔고 제이티에 갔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가고 SK하이닉스에 가고 생명과학까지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잘 봉합을 할 것인가, 현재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 부분들을 정리를 하면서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어, 주간 HOT 이슈 분석 부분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